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래화TV 이성선이라고 합니다. 오늘 양력으로 5월달 계사달입니다. 계사달은 입하라고 합니다. 여름의 기운이 들어선다. 그래서 설입자입니다. 그래서 여름의 기운이 가장 많은 달이 양력으로 5월 5일날 입하입니다. 그때부터 5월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5월달 운세 풀이에서 먼저 원숭이띠와 쥐띠와 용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원숭이띠는 고유의 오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자기 고유의 지장간이라 합니다. 흙과 물과 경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는 금의 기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는 금의 기운이 많으면서도 나무도 타고 걷기도 하고 재주가 많이 뛰어난 게 동물이 원숭이라고 합니다. 그 원숭이가 양력으로 5월달을 만나면 뱀달에 원숭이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숭이가 뱀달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뱀의 기운이 가장 왕성한 달이 양력으로 5월달입니다. 그러면 원숭이는 뱀을 만나면 형살이 되는 것입니다. 형살은 뭐냐면 어쩔 수 없이 내가 묶일 수밖에 없는 거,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좀 어려움에 봉착했다든지 또는 다툼을 해서 내가 병원에 간다든지 또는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간다든지 그러한 달이 바로 양력으로 5월달 뱀과 원숭이는 서로 형살이 됩니다. 형살은 뭐냐면 서로 내가 묶인다. 내가 어쩔 수 없이 살아가야 된다. 또는 100% 만족은 안 해도 내가 어쩔 수 없이 같이 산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운 사람도 여행을 하게 되면 같이 한 비행기에 탄다든지 한 차에 탈 수밖에 없잖아요. 그것이 괴롭지만 같이 가야 되는 거, 이것을 형살이라 합니다. 그래서 형살이라는 것은 서로가 만족이 없고 어렵지만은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배를 타고 간다, 바다를 건너야 되는데 헤엄칠 수 갈 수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뭡니까? 미워도 배를 타고 한 배를 타고 5월 동주처럼 바다를 건너야 되니까 미워도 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원숭이가 5월달을 만나면 특히 관재수가 많아집니다. 경찰서 간다든지 법원에 간다든지 서류 정리하러 간다든지 이런 조금 시끄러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는 이 양력으로 5월달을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운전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원숭이가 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불이 들어오니까 금이 녹아버리잖아요. 그래서 불기운이 많은 원숭이가 만나니까 원숭이가 조금 내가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형살의 관계입니다. 형이라는 건 형님 형자가 아니고 서로 고통을 준단 말입니다. 우리가 또는 꼬집는다든지 또는 때린다든지 다툰다든지 또 부딪힌다, 이게 형살이지 형님 동생 이런 형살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조금 어려운 달이 원숭이가 양력으로 5월달을 만나면 시끄러운 문제가 발생하니까, 시끄러운 문제가 발생할 때는 여러분 지혜를 발휘하십시오. 시끄러운 문제일 때는 내가 조금 양보하고 참으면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운이라는 것은 운명을 가지고 여러분 싸우려고 하지 말고 운명을 받아들이면 내가 편해집니다. 내가 편해져요. 나를 위해서 운명이 존재하는 것이, 내가 없는 세상은 운명도 없는 것입니다. 네. 다음에 쥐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원래 쥐띠는 극과 극을 달립니다. 정말 지가 성춘을 할 수도 있고 지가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는 음의 동물입니다. 깜깜한데 다니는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모처럼 이 소를 만나면 합이 됩니다. 합이 딱 되니까 어쩌냐면 내가 합이 되니까 묶인다는 거죠. 내가 그 사랑의 포로가 된다든지 어쩔 수 없이 그 사람하고의 내가 사랑을 하게 된다든지 인연을 맺게 된다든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쥐띠는 좋은 반려를 만난다든지 또는 인연을 만난다든지 또는 가정이 있으면서 내가 친구가 생길 수 있는 운이 원래 쥐띠의 해운입니다. 그래서 모처럼 지가 햇빛이 떴으니까 쥐구멍에도 햇빛 떴다, 볕이 떴다, 또는 쥐구멍에 배뜰 날이 있네 하듯이 지가 해를 만나니까 뱀이가 뜨거운 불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활동력이 좋아지고 재물도 좀 들어오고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쥐는. 예. 다음에 용띠는, 용이라는 것은 굉장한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띠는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서 서서히 발복을 하는 것이 용띠입니다. 금방 확 좋아지지 않고, 원래 뱀이라든지 말은 속전속결로 이루게 되고 용은 슬로우 모션입니다. 천천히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용띠가 뱀달을 만나면 용띠라는 것은, 용이라는 것은 3월달의 용입니다. 그래서 축축한 흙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용띠는 뱀을 만나면 이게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지도 않는 데서 내게 좋은 제의가 들어온다든지 또는 그 취직 문제라든지 또는 소식이라든지 이런 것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용띠는 이달이 내가 5월달이 들어오면 모처럼 활기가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나 쥐띠나 용띠를 다 합치면 수를 봅니다. 물을 봅니다. 물의 기운이 많은데 물의 기운이 불을 만나니까 재물을 만나는 운입니다. 재물을 만나니까 돈이 좀 들어오시겠죠. 그래서 돈은 천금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조금이라도 내가 재물이 좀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 달은 여러분이 다들 보면 뱀띠나 또 닭띠나 소띠나 또는 범띠나 말띠나 개띠나 또는 돼지띠나 토끼띠나 양띠나 원숭이띠, 쥐띠, 용띠들이 보면 5월달은 모처럼 전부 띠 자체가 화해를 하는 달입니다. 굉장히 서로가 연락을 한다든지 소식을 주고받는다든지 또는 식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원숭이띠나 쥐띠나 용띠가 잘못 돈이 들어오는데 그 돈을 엉뚱한 데 투자를 하시면 내가 돈이 축이라는 것은 뭐냐면 소띠는 전부 저장을 하게 됩니다. 돈이 묶이게 됩니다. 묶이면 뭡니까? 들어간 구멍에 돈이 안 들어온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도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돈이 나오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소는 축은 소라고 하거든요. 소는 저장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들어가는 건 있는데 나오지가 않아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 띠가 원숭이띠나 쥐띠나 용띠들은 재물로 조심해라. 돈 관리를 잘 하셔라. 그래서 너무 엉뚱한 곳에 사람 말만 믿고 투자를 하시면 손해가 따를 것이다. 그래서 돈 투자하실 때 아주 조심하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양력 5월달 계사달은 양의 기운이 많이 들어오니까 물이 많은 띠들은 재물도 좀 들어오고 좋은 동서남북에서도 내가 이곳저곳에서 좋은 소식도 오고 또는 재물도 좀 들어오는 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여래화TV 이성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